자, 좌표 평면에서 자연수 n에 대해서 기울기가 n이고 y절편이 양수인 직선이 얘하고 접할 때 이 직선이 x축, y축과 만나는 점을 pn, qn이라고 하자. 그래서 ln은 pn, qn의 선분 pn, qn을 말할 때 길이지요, 길이. 요 놈은 얼마냐 그랬지. 일단 기울기가 n이고 y절편이 뭐 양수인 직선이 얘하고 접한다 그랬어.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뭐 y는 예전에 이런 거 있었잖아. Mx 플러스 마이너스 r배 루트 m제곱 플러스 1. 뭐 이거를 기억하고 계시면 이걸 쓰셔도 되고요. 아니면 이제 그 d는 r을 쓰겠어요. Y는 기울기 n이니까 n의 x에 플러스 b라고 할까 이렇게? 그럼 지금 nx 빼기 y 플러스 b는 제로가 될 거고 0,0에서 여기까지 거리 d를 구하면 루트 n의 제곱 더하기 1분의 절대값 b가 되는데 그게 반지름이 n이란 말이야. 그래서 b가 n 루트 n의 제곱 더하기 1 이렇게 된다고. 그래서 y는 nx의 플러스 마이너스 이제 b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n의 루트 n제곱 플러스 1이 될 거 아니야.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지금 요 놈은 y절편이 뭐야? 양수죠? 그죠? 그러니까 선생님 그냥 이렇게 쓸게요. 그냥 n의 n제곱 더하기 1 이렇게 쓸게. 됐지? 그럼 여기는 n의 루트 n제곱 더하기 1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될 거냐면 여기 0일 때 값이잖아. 그치? 이해되시죠? 그러니까 얼마? 마이너스 되겠네. 그죠? 뭐 이렇게. 자, 그러면 PNQ는 여기서 여기 뺀 거의 제곱이니까 여기 0, n 루트 n제곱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, 그지? 쟤는 n제곱 플러스 1 하고요. 그 다음에 n의 제곱에 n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, 그치? 거기에 이제 루트. 그럼 쟤는 n제곱 플러스 1로 묶으면 1 플러스 n제곱이잖아 또. 그래서 n제곱 플러스 1이 되겠네, 제곱이라서. 됐죠? 그거를 2n제곱으로 나눠라 그랬어. 얼마? 2분의 1이 나오겠습니다. 답은 4번이에요.